멀리 날려버려 하늘을 향해. 누구도 너를 막을 순 없어. 힘껏 소리쳐봐 태양을 향해.
마구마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깥쪽 꽉 장효조 선수 정말 대단한 타자인데요. 긴장됩니다.
장효조 선수네요. 과연 이 선수를 투수가 어떻게 요리하느냐가 오늘 승부의 관건이 되겠는데요.
2루수 쪽 총알 같은 타구. 1루에서 아웃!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3루수가 아웃입니다. 아웃! 아, 이만수 선수 어떤 승부를 펼칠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입니다.
높은 볼 타자 헛치고 맙니다. 스윙. 아, 잘 골랐네요. 볼. 심판의 세러모니가 인상적입니다. 삼진 아웃.
생각지도 못한 공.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크게 돌려봅니다만 헛치고 맙니다.
아쉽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한참 빠진 공에 헛스윙을 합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방망이 크게 돌려봅니다만 헛치고 맙니다. 삼진 처리합니다.
지금은 큰 스윙을 할 때가 아닙니다. 일단
아, 이승엽 선수가 나오는군요.
이승엽, 아시아 홈런 신기록 보유자, 명실상부한 아시아의 거포죠. 한국에서 아시아 홈런 신기록을 세우고 2006년, 2007년엔 요미우리 4번 타자로서 팀을 이끌었죠. 제 생각입니다만 이승엽 선수 메이저리그에
잡아냅니다.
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스윙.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아, 파울입니다. 이번엔 너무 빠졌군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지금은 출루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쉽게 방망이가 나가고 있거든요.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오늘 실밥이 손가락 끝에 잘 걸리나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파울. 또 타자를 압도합니다. 삼진.
이 투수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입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을 해줘야죠.
타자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쭉 뻗습니다. 우익수가 손도 대보지 못하는 곳에 떨어집니다. 안타입니다.
경기에 임하는 집중력, 이건 다른 선수들도 좀 배워야 합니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 1-1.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아웃.
두뇌 피칭을 할 줄 아는 선수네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공을 스윙합니다. 스윙. 삼진.
삼진을 당하더라도 자기 스윙을 가져가야죠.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투나띵.
타자 컨디션이 참 좋군요. 저 볼을 다 골라내는군요. 삼진, 삼진, 삼진!
스윙이 너무 커요. 노리는 공이었던 것 같은데요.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가 나옵니다. 쳐냅니다. 안타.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배트를 비껴나갑니다. 스윙. 볼, 볼입니다. 또 타자를 압도합니다. 삼진.
투수는 저런 공을 타자가 스윙해주면 기분 좋죠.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끝이 살아있습니다. 스윙.
투수가 타자를 압도하는 공을 뿌리네요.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삼진 아웃.
공끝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건드리지 못하네요, 타자가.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끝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타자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삼진 아웃.
투수가 오늘 저 공으로 재미를 좀 보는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타자 꽁꽁 얼어 있습니다. 삼진 아웃.
대담하네요. 바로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아, 예측은 잘했지만 맞추질 못합니다. 스윙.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데요. 훌륭한 선수예요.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이번 승부는 벤치에서 지시가 떨어진 것 같죠? 벤치 싸움에서 이기네요.
방망이 크게 돌려봅니다만 헛치고 맙니다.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투수 공 끝이 살아있습니다. 스윙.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저 공을 치질 못하는군요. 스윙입니다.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두뇌 싸움에서 투수가 이겼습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스윙구에 속았습니다. 스윙.
오늘 투수가 볼을 상당히 잘 던지네요.
저런 공에 배트가 나가는군요. 저러면 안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과는 거리가 있네요. 볼입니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좌익수가 잘 따라갔습니다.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타이밍이 너무 빠른데요. 스윙. 타자 선구안이 좋은데요. 볼입니다. 저런 공에 배트가 나가는군요. 저러면 안 되는데요. 오늘 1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지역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타이밍이 좀 늦었다고 봤는데 쳐내네요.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3볼. 주자 달립니다. 1루로 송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을 해줘야죠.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스윙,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기다리는 건가요? 뭔가요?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이밍이 너무 빠른데요. 스윙.
스윙이 너무 커요.
바깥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한참 빠진 공에 헛스윙을 합니다. 잘 참았죠. 볼입니다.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투수 삼진아웃 잡았습니다.
공끝이 상당히 좋아요.
바깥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2-0.
볼, 볼입니다. 너무 빠른데요. 스윙.
아, 자신 없는 스윙이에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아, 김시진 선수군요.
김시진 선수, 선수 때의 명성만큼이나 지도자로서도 훌륭한 자질로 후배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이번 승부는 벤치에서 지시가 떨어진 것 같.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절묘한 지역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보십시오. 자기 스윙을 하니까 안타가 나오지 않습니까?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우익수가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잘 참았습니다. 볼. 이번엔 너무 빠졌군요. 볼입니다. 때려칩니다. 스윙.
하체 밸런스가 참 좋네요.
태그 아웃. 여기서 원아웃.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잘 골랐네요. 볼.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삼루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높은 볼 타자 헛치고 맙니다. 스윙. 잘 참았죠. 볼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하체 밸런스가 참 좋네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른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 절묘하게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투수가 잘 던졌지만 타자가 잘 받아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쭉 뻗어나가는 공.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공 스트라이크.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끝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스윙.
자신 있게 휘둘러야 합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쭉 뻗어갑니다. 홈런, 홈런, 홈런!
저 스윙 보세요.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쭉쭉 나가거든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
포수가 오늘 투수를 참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감독이 믿고 내보낼 때는 자기 스윙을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 컨디션이 참 좋군요. 저 볼을 다 골라내는군요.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살짝 벗어났습니다. 볼.
아, 이번 공은 2구인데요.
이 투수 정말 대단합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배트 컨트롤이 대단하네요. 쳐내네요.
저공의 스윙을 하는군요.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아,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스윙이 저러면 공을 맞춰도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합니다. 스윙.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역시 노련하네요, 이 선수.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아, 언제나 마운드에 올라올 수 있는 임창용 선수가 등판합니다.
임창용 선수 구위가 워낙 뛰어나 선발과 마무리 어디에 가도 제 역할을 하는 선수입니다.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상당히 크게 돌려봅니다만 헛치고 맙니다.
투수가.
네.